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물에 닿아도 지워지지 않는 방수이며 수년간 지워지지 않는 선명한 사진인 이 그로치의 주문제작 사진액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선 제작 시간과 기간이 짧아서 원하는 사진으로 이렇게 주문 제작인데도 정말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카카오톡 그로치 채널로 이 주문제작 사진액자 관련하여 소통을 하시면 되는데, 사장님이 정말 답변도 너무 빠르시고 친절하게 해주셔서 편하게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메탈 소재 특수 인쇄로 철판에 사진을 흡수시켜서 그런지 확실히 사진이 선명하고 시간이 지나도 사진이 지워지거나 흐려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하는 하드 코팅층, 은은한 펄이 사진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서 예쁘고, 테두리의 무독성 알루미늄 소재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해줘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냥 사진으로 두면 외부의 힘에 의한 변형이나 균열 현상으로 사진이 손상도 많이 되곤 하는데, 생활방수는 물론 물에 담궈도 아예 변질이 없는 방수 소재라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모서리가 날카롭지 않고 둥글둥글해서 아이가 있는 집에도 너무 추천드리는 제작 액자입니다. 사무실 책상이나 컴퓨터 옆에 올려놔도 너무 예쁘고 수년간 지워지지 않는 방수다 보니까 신혼집 인테리어나 납골당 사진으로도 어느 곳에 두어도 어울리는 좋은 액자입니다. 그리고 정말 무게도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벼워서 옮길 때도 정말 너무 편하고 무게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은은한 반짝반짝한 펄도 너무너무 예쁘고 확실히 방수라서 물과 오염에 강한 부분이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이 두 개 사진을 제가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선명하게 나오는 액자라서 친구 생일 선물이나 아니면 기념일, 그리고 지인분들께 선물하기에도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제작 액자입니다. 정말 가볍고 선명하고 예쁜 이 그로치 주문 제작 사진 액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